<laughs> 촬영을 마쳤습니다. 제 다이어트 사장님이 우리 얼마나 뺐냐 이렇게 궁금해 하셔서 우리 막둥이는 10kg 가까이 뺐거든요. 대단하죠. 근데 얘기하지 말라 그랬어. 근데 우리 막둥이가 이 영상을 안 보니까 <laughs> 제가 그냥 얘기를 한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아우, 네온라이트가 너무 사랑스럽고 여기 너무 예뻐요. 요번에 레몬트리가 진짜 예쁩니다. 레몬트리 너무 사랑스러워요. 레몬트리. 이 레몬트리 군생이 지금 3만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요 레몬트리 어때요? 저는 여기 진짜 와, 이거 너무 예쁜데 너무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쁜 레몬트리. 요거 오, 진짜 예쁘죠? 레몬트리가 3만원. 그리고 이 플로라랑 여러분들 만약에 이 플로라하고 레몬트리랑 어떤 게 더 어떤 걸 해야 되냐 그러면 진짜 고민되지 않을 수 없어요. 너무 고민되고, 그다음에 요 화이트 엔젤은 여러분들 진짜 꽃나래다육이 가성비 1등이에요. 이거 고민하시면 사실 안 되는데 제가 그래서 되게 좀 안타까워. 여러분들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가성비 좋은 이거를 계속 소개를 해드리는데, 물론 수형이나 모양이라 이런 게 이제 여러분들의 취향이 아닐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이제 객관적으로 그건 주관적인 부분이잖아요. 이제 객관적으로 이제 했을 때 그때 이제 너무 좋거든요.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제가 그다음에 이번에 카시오 적금이 진짜 가격대가 좋은 애가 들어왔는데, 아, 나는 카시오 적금만 보면 그렇게 그렇더라. 너무 좋더라. 그다음에 레몬 여기 레드베리는 저 요거 합식해야 돼요. 아, 진짜 레드베리 포기를 못하네. 이 레드베리는 제가 진짜 정말 저도 진짜 이쁘게 있어요. 예쁜 게 있는데, 근데 아니 그 제가 상상하는 그런 거 있잖아. 상상하는 대로 좀 컸으면 좋겠는데 얘 세 포트? 이 세 포트 갖고 되겠나? 아이, 그 네 포트 그럼. 네 포트. 레드베리 네 포트. 레드베리는 네 포트 합식 도전하겠습니다. 레드베리 네 포트. 그 다음에 와, 제가 진짜 얼마 전에 요 제이드스타 스페셜을 제 영상에 한번 담았는데 오늘 꽃나래다육에 왔어요. 이게 신비로즈랑 진짜 많이 닮았기 때문에 제가 비교하면서 켜봐야 되겠습니다 라고 했었는데 역시 다시 왔어요. 그 다음에 요거 아란타가, 제가 아란타를 하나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세상에 아란타가 너무 좋지 않아요? 제 아란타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데 그거 보면서 야, 너 이쁘다 해서 세상에 꽃나래다육이 아란타가 사이즈가 이렇게 커, 이렇게 큰데 22,000원에 지금 들어왔어요. 아란타가 들어왔고, 저는 이 사랑목을 제가 요거를 어떻게 키울 거냐면 토피어리처럼 주변까지 다 잘라가지고 둥그렇게 한번 잘라갖고 저도 해보려고요. 그래서 요거 도전합니다. 사실은 제가 소개를 하면서 블랙밍크 대품 사이즈에 있는 거 보고 다시 또 이게 마음이 되게 좀 그랬어. 이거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요걸로.
너무 너무 좋아. 다음에 요거는 뭐야? 아, 라즈베리아스. 저 요거 라즈베리아스 세상에 물 주니까 이렇게 튀는 거 봐. 얘는 얼굴이 풀려갖고 이렇게 여기 철화가 짜글짜글하게 있는 게 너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이스베리? 이게 뭐야? 아이스베리? 아이스베리야 이거? 아이스베리야. 라즈베리 아이스야. 이거 보세요. 야, 요, 밥 너무 좋아. 이런 거는 이제 오셔서, 야, 이게 10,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 이 철화가. 아, 근데 이것도 괜찮다. 사실 저거를 똑똑 잘라갖고 심어서 저게 빵 터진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자, 이렇게. 이쪽은 여기 스노우클락 여기 나왔네. 참, 그 다음에 제가 촬영하다가 이 엘샤 보고, 엘샤 이게 지금 28,000원이거든요. 이 엘샤가 목대가 있는 되게 오래 묵은 엘샤예요. 근데 엘샤 가격이 만만치 않거든요, 지금. 그리고 여기 보면 여러분들 <laughs> 대박이야. 아이고, 이 퍼플스톤이 사장님이 이렇게 키워놨어. 이거 어떡해. 퍼플스톤 몇 개, 4개밖에 없어. 4개밖에 없는데 이게 7,000원이야. 대박이죠. 완전 커. 야, 진짜. 야, 너 대박이다, 야. 너 완전 출세했다, 야. 완전 대박. 7,000원. 퍼플스톤이 비 맞고 여기에서 완전 잘 컸어. 그리고 여기 케라리언도, 이 케라리언은 4,000원. 제가 5,000원 케라리언도 보여드렸는데 5,000원 케라리언 진짜 좋아. 요 먼로가 6,000원인가 8,000원인가 그렇거든. 6,000원인가 보다. 이 먼로 제가 6,000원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 꽃나래다 여기 10,000원 먼로가 또 얘를 이겨. 그 정도로 좋아. 그 정도로 좋은 먼로가 들어왔어요. 얘는 6,000원. 6,000원 먼로. 뭐야 이거 지금 쇼핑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겨. 자, 얼른 하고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무엇을 보러 왔더라. 무엇을 보러, 아, 엘샤 보러 왔어. 엘샤. 근데 오는 길에 저 퍼플스톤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아, 샤비아나, 요거 샤비아나, 요거 제가 이거예요. 제가 거리대에서 키우고 있는 애가 얘예요. 딱 얘. 딱 얘. 딱 얘. 딱 얘. 아, 이거 진짜 가격대 진짜 좋게 소개했었는데. 내 수량이 많질 않아. 수량이 많은 수량으로 있는 게 아니고, 막 눈에, 와, 얘 봐, 얘 봐, 얘 봐. 아, 퍼플스톤. 얘는 16,000원. 아까 걔는 7,000원. 외두는 7,000원이었는데. 야, 해맑음 젤리 진짜 너무 예쁘다. 해맑음 젤리 진짜. 완전 해맑음 젤리 너무 좋고, 아란타에다가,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제가 요거 있잖아요. 요 돌기마리아. <laughs> 이 돌기마리아 중에서 제가 돌기마리아 많이 키우거든요. 근데 요 얘기 하나를 다시 해볼까? 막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 약간 모지랭이처럼 생겼거든요. <laughs> 모지랭이가 뭐야? 아니, 이런 애들은 다른 이름으로 나와도 모를 것 같아. 이 돌기마리아 10,000원. 돌기마리아 10,000원. 그 다음에 이제 이 먼로를 보면 여러분들 진짜 환호성을 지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먼로가 10,000원이거든요. 저 외두도 10,000원, 쌍두도 10,000원. 이거 어떡할 거야? 너무 좋죠. 이런 애들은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금방 짤뚱하고 둥글둥글하게 예뻐지거든요. 진짜, 진짜 최고예요. 최고. 완전. 아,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완전 강추. 완전 강추 드려요. 다부댁은 왜? 제가 진짜 수량이 많지 않아서 지금 제가 참고 있는 거예요. 수량이 많지 않아서 제가 너무 너무 강추를 하지만, 그리고 그래서 저는 오늘은 군생은 요만큼 구매를 했고요. 요 솔직히 화이트 엔젤도 하나 더 사고 싶거든요. 없어 근데 수량이. 요 화이트 엔젤은 최고로 지금 가격이 좋기 때문에 어디에서도 이렇게 목대 있는 애를 못 사요. 그래서 근데 그 다음 저는 블루엘프 대품 하나 할 거예요. 블루엘프 대품 하고, 자, 이렇게 아란타도 하나 하고 싶은데 아란타도 수량이 좀 많지 않고, 그리고 블루엘프 대품, 블루엘프는 여러분들 그냥 시간만 투자하면 되는 착한 애들. 자, 어떤 애를 할까? 뭘 해도 예뻐. 뭘 해도 예쁜데 요거 이렇게 오늘 쇼핑은 여기까지. 블루엘프 20,000원 대박이죠? <laughs> 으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으아, 너무 좋아. 자, 가겠습니다. 언박싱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봬요.
짠! keeping장으로 날라왔습니다. 자, 제가 고른 다육이 요 사랑무는 제가 토피어리처럼 한번 관엽처럼 키워보려고 우리 꽃나래 다육에서 10,000원에 판매하는 키 큰 요 사랑무 갖고 왔는데, 제가 바로 이제 이번 시간 언박싱 마치고 이제 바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요 돌기마리아 10,000원도 돌기마리아 금 대단하죠. 너무 예쁘죠. 요거 10,000원 변이가 좀 있고 약간 좀 못난이 같은 그런 면이 있어서 제가 요 녀석 선택을 했습니다. 요즘에는 보통 마리아 금, 에보니 금도 가격대가 착하기 때문에 사실 요런 거는 그냥 즐거움으로 요런 거는 그냥 구매하시면 되고요. <gasps> 너무 신나요. 너무 신나는 요 블루엘프 대품 20,000원. 대박이죠. 아, 요즘에 꽃나래 다육에서 이 블루엘프 요 대품들을 너무 예쁜 걸 잘 갖고 오셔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진짜 사이즈가 어떨지 제가 진짜 사장님께서 야, 너 큰 거 갖고 와갖고 쩔쩔매면서 분갈이 하는 거 보고 있으면 되게 웃기더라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러세요? <laughs> 네, 요거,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제가 이거 빼내다가 여기 이게 깨졌어. 여기가. 이거 깨져가지고, 아, 이거 진짜 어제 이거 분갈이 해야 되는데, 이거. 아, 이렇게 블루엘프 저거 대품 엄청 근데 20,000원.
백화시즈예요.
그리고
이 백화시즈는
자, 매니아님께서 저에게 부탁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우리 매니아님 백가시즈를 이렇게 제가 대신 이렇게 심부름을 해드렸어요. 요 백가시즈 지금 약품 때문에 색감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요 백가시즈는 뮤즐리 모양하고 진짜 많이 닮았고 더스티 로즈하고도 되게 많이 비슷하지 않나요? 블루멘탈 뭐 요런 애들 느낌 진짜 많이 나죠. 요 백가시즈 이렇게 풍성한 녀석, 요 녀석은 여러분들 지금 꽃나래다육에서 3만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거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뿌리들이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어서 금방 갖고 가셔서 분갈이 하시면 요 녀석은 활착하는데 또 오래 걸리지 않고 정말 빠르게 활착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백가시즈 3만원이었어요. 제가 요 레드베리 5포트, 제가 4포트만 따게 돼. 아니, 3개면 3개고 5개면 5개지 4개가 뭐야? <laughs> 저한테 우리 꽃나래다육 사장님이 그러셔갖고 알았어 사장님 그럼 하나만 더 챙겨줘봐. <laughs> 근데 사장님께서 하나를 더 담아주셨죠. 제가 이거 보면서 어머 얘는 철학기가 있네 하고 신나가지고 이렇게 골랐는데 진짜 철학기 있는 거 맞나? 키워보면 알겠죠? 요렇게 새끼를 엄청 많이 달았어요. 막 보글보글 새끼를 달아갖고 기분이 너무 좋아 이것도. 그래서 야도 제가 이제 식재를 할 거예요. 자, 레드베리. 사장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아이고 이번에 레드베리만 그냥 주구장창 포장하게 생겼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신데 여러분 진짜 그러셨나요? <laughs> 자, 요거는 레몬트리입니다. 레몬트리 색감 어때? 요즘에 이런 색감 좋더라. 약간 greenish 하면서 파우더가 조금 있고 약간 노란색이 좀 더 그 노랑빛하고 주황빛이 살금살금 나는 왜 그린앙스도 요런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좋고 그다음에 이 레몬 앤 라임 요런 부류의 애들이 요즘에 요런 느낌 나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요것도 하나 품어가지고 키워보려고 합니다. 요거 예쁜 화분에 분갈이 해가지고 진짜 좀 얘는 이미 묵은 애 같거든요. 얘를 키워야 되나 못 키워야 되나 약간 고민은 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 제가 바로 여기서 분갈이를 바로 할 거예요. 바로 하는데 요거 뭐시기? 요거 요 사랑무, 악무 막 이렇게 와, 요 밑에까지 얘 땅에서 키웠나 보다. 뿌리가 요 밑에까지 다 나왔어. 제가 키워본 바에 의하면 얘가 뿌리가 되게 더뎌요. 저는 그래서 얘 뿌리 안 건드리고 제가 분갈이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얘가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얘도 아프리카 식물에 속하기 때문에 얘를 뭐 흙을 뭐 어떻게 근데 이렇게 써도 잘 크잖아요. <laughs> 이렇게 아프리카 식물인데 이렇게 써도, 음?
얘 원산지가 어쨌건 아프리카 어디기 뭐시기 어디메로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이렇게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 바로 얘를 가지를 자르고 막 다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근데 뿌리를 자르면 제가 토피어리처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뿌리를 안 자르고 바로 이렇게 가는 분갈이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저랑 친한 분들이 요새 분갈이 그렇게 해? 그렇게 하면 다육이 과습 안 와? 무르무르 안 죽어? 막 이렇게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농장 사장님들은 아니 재배 농장 사장님처럼 왜 그렇게 분갈이를 해? 이렇게 걱정하시더라고요. 괜찮아요. 뭐 해보면 어때요? 아유 어때요? <laughs> 어떻습니까? 뭐 이렇게 해서 약간 조금 이 무거운 흙으로 눌러주고, 그리고 말씀드렸죠? 요거 아프리카 흙이라고, 아니 아프리카 흙이 뭐야? 아프리카 흙이 아프리카 식물인데 흙 어때요? 흙 그냥 보통 <laughs> 그냥 보통 밭, 보통 밭에다 여태까지 그냥 그렇게 식재해갖고 키웠잖아요. 아유 하나도 안 보여. 키가 커갖고 이렇게 뒤로 물러나. 큰일 났네. 하나도 안 보였어. 야, 얘가 좀 키가 크구나. 화분이 어머 어떻게 건들건들해. 큰일 났다. 뿌리를 그렇게 갖고 가는데도 건들건들. 자, 뿌리 사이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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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뿌리 사이로 흙을 좀 넣고 건들거리지 마세요. 좀 똑바로 좀 서 계시면 안 돼요. 야, 얘는 가운데다가 딱 묻었어야 하는 그런 약간 조금 너무 심플한 수형이라 약간 좀 <laughs> 삐뚤어져도 안 되는 그런 애였어. 아, 이게 그 지주대가 딱 있어야 되는 그런 애네. 아니야, 물을 그냥 흠뻑 줘버릴 거야, 바로. 그리고 저 자꾸 기울이려고 하면 못 기울이게 돌, 꽉, 돌, 꽉. 자, 이렇게 그대로 있어. 그리고 마사를 씌워버립니다. 안 보인다고요? 잠시만요. 예, 이거 센터를 조금 맞춰볼게요. 이제 이사를 좀 오자. 자, 이렇게 <laughs> 이사를 좀 왔습니다. 아니 뭐 없어요. 별게. 그냥 뭐 이렇게 했으니까. 자, 돌을 이렇게 올려주고, 자, 이제 토피어리 수형으로 한번, 제가 진짜 소질이 없다는 점을 미리 조금 말씀을 드려요. <gasps> 너무 이상해 막 이러지 마시고요. 뭐 처음부터 토피어리 잘하는 그런 가드너가 있었겠습니까? 있나? <laughs> 있나? 자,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에 잘라. 이런 애들은 그냥 잘라. 그래서 없애. 그 다음에 여기도 없애.
그 다음에 다 띄어. 얘를 자를까 말까? 잘라야 되는데 아, 마음이 좀 아프다. 너무 휑한가? 너무 또 휑한가? 마음이 또 조금 또 이제 또 좀 약간 와리까리 하죠? 와리까리인데 와리까리가 뭐야? 자, 이렇게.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자를까 말까. 너는 좀 아닌 것 같아. 너는 여기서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너도 여기서 좀 잘라야 될 것 같고. 다시. 지금 딱 예쁜데. 좀 또 보고 자를까? 그럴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뭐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나? 여기서 끝? 이게 무슨 토피어리야? 응? 이게 토피어리 맞아? 아니에요. 일단은 아니에요. 일단은 아닌데 저는 아, 이거 어떻게 해? 응? 하루라도 빨리 해야지. 근데 얘가 색이 빠질 거거든요? 얘가? 근데 색이 빠지면 이도저도 이제 어머 이쁘다. 화면으로 보니까 훌륭하네. 어? 여기 조금만 자를까? 이게 막 가지가 막 뻗어나갈 때 아니야. 세 가지가 다 돼. 지금 잘라야 통통하니 보이지. 이게 그래 가자. 지금 보시면서 아니야 안 돼. 한번 제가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못하실 수도 있잖아요. 마음이 아파가지고. 저도 엄청 마음 아픈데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까 그게 더 예뻐. 맞아요. 아까 그게 더 예뻐요. 지금 마음속으로 동그랗게 그렸는데 여기에 하나가 있어야 돼. 이렇게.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도저히 마음 아파서 못하겠어요. 자, 여기까지. 아, 심장이 막 벌렁벌렁. 역시 이거 내 취향이 아니야. 난 아무래도 토피어리랑 이런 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앞으로는 하지 말아야지. 그리고 자, 이제는 뭘 해야 되냐면 저 가지치기 한 녀석들을 이제 다시 심어주어야 합니다. 뭐요? 그것도 해야 돼요? 그럼요. 이걸 해야지 여러분들. <laughs> 그래야지 걔네들 살리죠. 얘네들 제가 해봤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그래서 뿌리를 제가 일부러 안 잘랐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얘네들이 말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전 안 말려요. 일단은 안 말리고 그냥 바로 꼽습니다. 죽으면 그냥 뽑아내면 그냥 저는 된다 생각하니까. 제가 원래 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가. 근데 은근히 염자랑 많이 닮지 않았어요? 염자도 여러분들 원산지가 아프리카일 거예요.
이게 이 야학무가 코끼리 풀이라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흙에다가 제가 지금 흙을 너무 너무 거친 흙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뿌리가 빨리 안 날 수도 있어. 뭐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제가 그래서 진짜 이거 해갖고 얘네 활착시키는데 엄청 오래 걸려갖고 제가 한번 해봐서 그 경험에 아휴 지쳐. 근데 진짜로요. 얘 잘못되는 거 아닌가? 막 이렇게 계속 관찰하면서 저는 얘의 이 나무 같은 모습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요 식물은 되게 좋아해요. 아이고, 여기다가 토피어리를 한다면서 잘랐으면 거기다 놀 일이야? 그러게. 에, 안 되겠네. <laughs> 이건 좀 아니네. 만석일세 뿌리를 내린다 하는 마음이지 여기에다가 놓고 내가 너를 두고두고 볼 거야 이런 뜻은 아니니까 뿌리만 내려. 그럼 내가 이 다음에 좋은 집 줄게. 뭐 지금 뻥카를 날리고 있죠? 뻥치시고 있네. 에이, 모르겠다. 여기서 잠깐 너 뿌리 내려. 쉬어. 쉬어. 여기서 잠깐만 쉬어. 어머, 나름 괜찮네. 땅바닥이 다, 아, 그래. 여기다 밑에다가 녹용 같은 걸 심었거나 아니면 취솔송을 심었어도 괜찮았겠네. 자, 이렇게. 자, 이번 시간 꽃나래 다육 언박싱하고 <laughs> 토피어리 수형으로 키워보겠다면서 사랑무를 훌렁훌렁 잘랐는데, 아, 마음이 아픕니다. 가지가 나와서 빵 터지게 <laughs> 되면은 여러분들 다시 보여드릴게요. 대체적으로 그렇게 예쁘게 키우지 않아요. 제가 대체적으로 예쁘게 키우지 않는데 생각난 김에 요거 가져다가 하나 있는 것도 가지치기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잠시만요. 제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거 좀 갖고 올게요. 바로. 또 시간 지나면 또 안 하니까 지금 생각날 때 해야 돼요. 이 녀석인데요. 얘는 어찌해야 돼? 기저에서 나오는 거 그냥 잘라줄래요. 수형도 어지럽고 또 영양도 부족하고 이렇게 잘라서 좀 이렇게 영양이 <laughs> 좀 집중되도록 해볼게요. 아우, 진짜 예쁜데. 예뻐요. 예쁘기는. 예쁘긴 예쁜데.
자, 이렇게 조금 깨끗하게 훨씬 더 보기는 좋네요. 얘가 조금 아쉬워서 그렇지. 자, 보기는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요 정도까지만 할까? 이렇게 여기가 상처가 조금 있네. 요 녀석 어때요, 여러분들? 기특하죠? 기특하게 지금 이 낮은 화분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조금 좀 똑바로 쓰면 좋은데 이 돌로 얘를 좀 밀어봐야 되겠다. 안 되네. <laughs> 좀 밀어서 수형을 좀 잡아보려고 했더니 여기 화분이 탁 걸쳐져야 되는데. 아, 됐다. 살짝만 이렇게 밀어가지고 얘가 이렇게 쓰러지지 않도록. 얘는 뭔데 여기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야? 너 정체가 뭐야? 예? 자, 요렇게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줬어요. 여기서 또 나온 요 가지들 또 이제 잎꽂이 하면 되겠죠? 아, 요거는 약품으로 이렇게 색을 조금 뺀 거예요. 뺀 건데 나중에 여기 시간이 지나면 그냥 초록초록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사랑무라고 해갖고 왜 금 있잖아요. 금들은 그 라인에 살짝 삥꾸하게 들어와요. 얘는 지금 은행목 같거든요. 은행목을 가지고 한 것 같아요. 이파리, 쌩얼 이파리가 은행목 모양을 지금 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이제 얘가 어떻게 될까 이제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 그냥 원색을 자기 색대로 그냥 나중에는 나와요, 여러분들. 자, 요번 시간에 제가 이렇게 사랑무, 악무 요 녀석들 이렇게 이제 아이고야 아까 지기까지 해줬어요. 자, 요렇게 다음 시간에는 제가 또 이제 요 레드베리 분갈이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